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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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떠납니다. 벨트 매시고요.
안녕.
아, 너무 좋았다. 잘 먹었습니다, 형님.
등대 안녕.
이제
안전한 운전을 술 안 먹었습니다.
대일 오빠 숙소 가는 거예요?
어.
한 번이에요. 여기 밟고 서 있어야 돼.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어때? 형 어떻게 기대해도 좋아요? 그런 그 표현조차 하기 싫다.
오, 진짜 이건 좋은 거다.
그러면 좀 퀄리티가 좀 있겠는데.
그럼. 일단 뭐 ocean view는 기본이고.
어?
오줌 view?
Ocean view.
화장실이 뻥 뚫려 있나 보다.
화장실 문이 없어가지고 니네 오줌 쌀 때 다 보여.
오줌 view.
그래도 누군가는 또 썩은 데서 자야 되겠지?
침대가 5개 있어도 한 명은 썩은 데 재울 거잖아.
어, 맞아.
좋네 이것도. 밖에 시원하니.
바람이 솔솔 불어오니 시원하다.
바람이 머물다 간들
어, 시원하니 좋다, 시원하니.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어, 리조트로 들어왔는데? 아, 리조트야?
이거 맞아?
이야. 야, 대일이 오빠.
제가 잡은 숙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내리세요. 대희 형.
역시 큰형.
자, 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너무 너무 으리으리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리조트야?
그냥 리조트 아니고 세계적인 리조트입니다.
와, 여기 뭐야?
Go!
와, 대형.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빠데이.
Reservation name 김대희.
So they have your passport?
오케이.
Resort is good.
Yeah, sir. Yes.
아, 여기 한국 사람들 많이 오는 리조트인가 보다, 여기.
그러네.
Did you reserve for two rooms?
Two room. Yes.
So this is a deluxe connecting room.
This reservation included breakfast?
Yes.
Okay.
Three meal.
Yes, 3 meal. Water park pass, 3 meal, and your room.
오케이.
Water Wow.
Water park. Free. Water park free.
Yeah.
응. Yes.
The total will be 1,100.
1,000.
1100, 1000.
Yes.
1000 day, 1000 day. 오케이, 사이판.
그냥 노는 느낌이다.
원래 그런 데 가면은 아빠들은 다 짐 다 들고 운전해주고.
그래, 가족끼리 가면
왜? 그게 싫어?
아니, 그런 즐거움을 그냥 포기하고 진짜 짜증나게 우리만 위해서.
아, 짜증나.
그래.
짜증나.
다음에 또 가면 되지 뭐.
그래.
1100.
1000 day, 1000 day.
진짜 달러 맞아?
이제부터 1000 달러 형. 1000 달러 형.
어, 1000.
1000 달러 형이야 이제.
형, 1000 day.
1000 달러.
여기. 카드 고객센터에서.
아, 1000이 넘으니까.
카드 고객센터에서 전화가.
아, 카드 안 된다고 전화 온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러고.
여보세요? 네. AI하고 통화하고 있었죠. 1100달러를 긁었더니 도난 카드인지 확인차 전화했다고.
네.
아니라고.
AI가.
야, 정확하지.
쏜 거라고 얘기했어, 쏜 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따라오세요.
Let's go.
아, 10층입니다.
제일 높은 데다.
꼭대기.
제일 높은 데다. 와.
자, Connect.
Connect room.
Connect 들어오세요.
열로 들어가 보자 일단.
오. 오, 오. 오, connect room.
자, two bed고요.
Two bed.
Yes.
Two bed is cool. 오, 똑같은 구조, same same. Same room.
여기가 원래 ocean view인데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겠다.
와.
앞에 보이죠? 워터파크.
네. 오.
가만 있어봐. 한 사람은 어디서 자야 되냐?
한 사람 extra bed.
아니, 한 사람 이거 두 개 연결해서.
아, extra bed 해.
Extra bed.
이거는 그러면 한 명만 뽑으면 돼.
한 명만 뽑으면 돼요.
이거 다 똑같으니까 침대가.
좋다.
이거 한 번 더?
아, 던지기 안 해. <laughs> 지가 잘하는 거라고.
이거 어때? 틀자마자.
인원수?
사람 몇 명 있나 그냥 real로.
TV 틀어서 사람 수 나오게 할래?
아, 좋아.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나 저거 할 걸! 나 저거 할 걸!
1, 2등이 한 방 쓰고 3, 4, 5등이 한 방 쓰는 거야.
아, 그래.
화장실을 이제 3명 쓰는
아, 그렇지. 다르지.
그러면 대형 먼저 하러 갈까?
아, 대형이 쌌으니까.
아니.
아니야, 아니 됐어, 아니 우리가 그런 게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1등부터 선택권이 있지, 그래. 채널 선택권이.
뭐? 2등. 자, 내가 정할게요. 1등이니까 선택을 1등부터 해요.
오케이.
그리고 트는 건 꼴등부터 틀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제가 써놓을게요.
숫자 5를 제일 좋아해서 15를 하겠습니다.
15.
유나가 이제 곧 16살이 되니까 16살.
16번.
16.
16.
큰아들이 고등학교 입학하니까 17, 17번.
저는 5번 하겠습니다.
채널 S.
S. 채널 S를 위해서.
5번. 5번. 11번.
오.
됐습니다. 사진 찍을 준비하시고요. 저번처럼 사람만이지 외계인 안 되고
외계인 안 되고.
만화 안 되고.
만화 안 되고
채널이 아예 없으면.
없으면 빵빵이지.
빵명이지.
최악이다 그거.
자, 그럼 저부터 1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11번.
하나, 둘, 셋. 아, 두 명. 야, 두 명 괜찮아.
두 명 괜찮아.
두 명이야?
괜찮아.
아, 두 명이네 또.
괜찮아.
두 명 괜찮아.
두 명.
아, 진짜 두 명이야.
바나나. 이런 거 나오면 끝이야.
자, 5번 갑니다 이제. 진짜 제 거 갑니다. 갑니다. 5 채널 S.
넘었을 때부터 하나 하시는 거야. 하나,
셋. 빵이야, 빵. 또 바나나 나와.
왜 만화야? 방금 만화 뭐냐 근데?
만화 채널이 아닌데
만화 채널이 아닌데 만화가 나와서 놀라셨죠?
만화가 나오고 바뀌었어.
바뀌었어. 근데 딱 타이틀 걸려버렸어.
자, 태경아, 아빠 좀 도와줘.
너 17번이야.
우리 태경이 고등학교 입학 축하하면서 17번 우리 아들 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왜 아들? 태경아 미안하다. 너의 운명에 상관없어. 아빠 운이 나쁜 거야.
일단 5번 들어.
와, 최악.
왜 애기 얘기를 했어?
태경아, 너의 앞날은 밝을 거야.
아, 재윤이 다음 16번입니다.
은하야. 아니.
16번 위험하다. 17번 밑에야.
그러네. 연속은 아니겠지.
마지막 수학생 잘 보내라. 은하야, 마지막 수학생 1년 동안 잘 보내라. 16살 축하한다.
오, 과연. 그럼 일단 대영.
자, 내가 15지.
15도 위험해.
자, 15 간다.
15, 15, 15, 15.
자, 15가 15가. 5, 3, 15. 5가 3개. 내가 5를 제일 좋아해. 10.
5! 과연! 과연 지식이냐?
야.
자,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안 내면 넉박 가위바위보.
뭐?
고, 고.
내 두 번째.
인규?
나는 우리 막내딸 8번 초등학교 입학 축하한다.
8번. 8번.
5가 2개 10번.
10번.
어.
9, 내 아이디 9.
9.
9.
2번 하겠습니다.
2번?
2번?
자, 그럼 2번부터.
2번 그거 같아.
여기 호텔
여기 안내.
아, 나 2번 바꿀게요.
앉아, 앉아.
뭐야, 바꿔.
노란 물 잡고 있어.
한두 명 싸움이야.
2번 틀었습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어디?
아, 없어, 없어, 없어.
숨어있는 거 아니야? 숨어있는 거 아니야?
야, 찰나의 순간.
오,
찰나의 순간으로 없어.
근데 이거 되게 긴장된다.
9번입니다.
99!
9?
하나, 둘,
하나, 둘, 셋.
손가락 사람, 손가락 사람.
너랑 나랑은
10번 가요, 10번 가요.
아, 애니메이션 같아.
지지도 못한다. 운빨 게임도.
맨날 만난다, 맨날 만난다.
자, 10번 게임. 자,
10번!
10편.
10평? 1000.
하나, 둘, 셋.
둘, 셋.
오.
손 인정이었나?
저 인정이지.
사람 같으면 다 인정해요.
하나, 한 명?
남은 번호 뭐 있어?
두 명, 두 명.
두 명?
자, 인규가 안 나와야 내가 2등이지.
나랑 쓰는 거지.
아이고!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지금.
안 돼. 꼭 나올 것 같아.
뭘 뿌릴 거야?
우리 채윤이 초등학교 입학 축하해.
8번.
8번.
채윤이의 힘?
하나, 둘, 셋.
둘, 셋. 오.
예! 덩크랑 같이 있어. 덩크하면서 있어. 채윤이 초등학교 입학 대박.
와, 대박.
덩크, 덩크, 덩크. 와, 이러면서 들어갔어. 와, 우리 채윤이 대박.
와. 일단 그러면 인규랑 나랑 저 방이고.
나는 여기 뭐 무조건 확정이지 뭐.
확정.
형이랑 나랑 좋은 방이야?
한 명 더.
오, 우리 맨날 같이 자.
한 명 더 뽑아야 돼.
아, 그래?
룸메, 룸메.
남은 번호 뭐 있어요? 7번 했나?
7번 안 했어요.
자, 우리의 데뷔 채널.
아, 7번.
7번. 고향은 아십니까?
준호 형.
그럼 6번 해야죠.
6번.
6번, 6번.
알겠습니다.
오, 웃찾사 대 그건.
웃찾사 대 개콘. 야, 웃찾사 대 개콘의 대결.
고향을 잊으면 안 되지.
따단딴 따단 따단.
운빨 없어. 운빨 없어.
5, 둘, 5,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그림이에요.
야, 그림이야.
그림이에요. 와, 그림이에요.
그림이야. 와, 진짜.
주세요, 바로. 가자.
자, 간다.
가자. 가자.
자, 간다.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뭐야? 갑자기 사람이 나왔어.
하나, 둘, 셋.
뭐야? 갑자기 사람이 나왔어. 와 대박. 갑자기 사람 나왔어. 와, 갑자기 와, 없다가.
이게 수족관처럼 TV가 아니고 수족관처럼 꽁트에서 얻을 수 있잖아.
준호야, 침대도 자라 이러고 갔어.
와, 이거 내 침대로 있다니까요.
아니, extra bed 괜찮아. 어? Extra bed도 괜찮아.
와, 인어아가씨네요.
야, 거기서 물고기밖에 없다가 갑자기 나오냐 이게? 와, 대박이었어.
자, 그러면은 인규야?
어디 여기에요? 여기에요? 네, 아, 전 여기요.
인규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전 여기에요. <laughs> 유세윤. 무조건 지는 게임을 역전해서 지냐?
아이고, 각자 가방 주세요.
아, 웃겨라.
주무세요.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잘자. 멋있어 근데. 뭔가 멋있어. 진짜.
채널 BTV.